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평강의 하나님이 완전하게 하실 성도의 삶을 기원하는 바울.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부터 28절 말씀. 평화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흠없이 완전하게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을 부르시는 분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이 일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십시오. 나는 이 편지를 모든 성도들에게 꼭 읽어줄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실 평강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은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흠없이 완전하게 지켜주실 것을 기원합니다. 우리를 완전하게 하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의 주인 되셔서 완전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약하고 부족한 나의 삶이 하나님을 통하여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기 소망하오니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가는 하루 되어서 믿음이 장성한 분량을 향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완전한 삶의 모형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